안녕하십니까. 황태순티비의 황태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일일 일요일 오후입니다. 예, 추미애 전 법무장관 추미애 씨가 드디어 그동안 본인이 꾸어왔던 용꿈을 서서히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일종의 대권을 향한 뭐 개인의 의지랄까, 대권을 향한 욕심이랄까, 이런 것들을 갖다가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삼월 십칠일, 그러니까 지난주 수요일이군요. 수요일 제주도 가서 이야기했죠. 마침 그날 뭐 제주도에서 무슨 상을 받았습니다. 거기서 이제 기자들의 질문에 뭐 자기 대권 관련한 질문에 시대와 국민이 요구한다면 점점점점점 시대와 국민이 요구한다면 자신이 그동안 뭐 깎, 깎고 다듬어왔던 미래 비전들을 점점점점. 대개 보면 정치인들은 그렇게 얘기하죠. 시대와 국민이 요구한다면 내 흔쾌히 나가서 네 한 몸 부서지는 한이 있더라도 봉사하겠다. 그러면 추미애 전 법무장관, 추미애 씨, 과연 그가 용꿈 꾸는 게 가당키나 한 얘기일까요? 추미애 씨 입장에서는 백 번 가당한 일입니다. 지금 추미애 씨가 보기에는 이재명, 이낙연 자기가 보기엔 우습기 짝이 없죠. 추미애 씨는 지역구, 서울에서는 지역구 오선 의원을 했습니다. 지역구만 오선 의원을 했습니다. 대단한 기록인 것만은 사실이죠. 그리고 추미애 씨는 지난 십오 대 총선에서 당시 디제이의 공천을 받아서 빠지를 천구백구십육 년에 처음 달았습니다. 그때 아마 추미애 씨가 그때 뭐 이재명이 뭐하는 사람인지, 이낙연은 뭐 동아일보 기자였고 그렇게 볼 겁니다. 그러니 추미애 씨 입장에서 보았을 때 이재명, 이낙연이, 이재명은 흔한 이야기로 뭐 사이다 발언이라고 계속 톡톡톡 쏘는 이야기하면서 뭐 인기가 지지율이 올라갔던 것뿐이고, 이낙연 전 국무총리, 이낙연 전 당대표는 사실 전남지사가 사실 끝이었던 사람이죠. 근데 어느 순간에 문재인 대통령의 부름을 받아서 초대 국무총리가 되면서 문재인, 이낙연 한 패키지로 묶여가면서 지지율이 급등했던 것뿐입니다. 또 추미애 씨 입장에서 보았을 때는 사실 추미애 씨가 법무장관 다음으로 국무총리를 내심 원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뭐 정세균 국무총리 어영부영하다가 조만간 뭐 사칠 보궐선거 이후에 적정한 시점에 돌아오겠습니다만은, 이번에 정세균 후임으로 국무총리가 되는 사람은 문재인 정부, 문재인 정권의 마지막 국무총리입니다. 통상 오 년 단임제 대통령 하에서 마지막 국무총리는 이른바 선거관리내각, 중립내각을 갖다 캐치프레이즈로 내걸고 무색무취한 사람, 그러니까 정치적 색깔이 뚜렷한 사람을 쓰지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노태우 대통령 시절에는 현승종, 당시 뭐 국민대 총장이었던가요? 학자. 어, 김영삼 정부 마지막 국무총리는 고건. 고건 뭐 국회의원 한두 번 했습니다만 그때까지만 해도 고건, 고건 씨 같은 경우 그냥 유능한 행정관료였을 뿐입니다. 무색무취한 사람이죠. 김대중 정부도 마지막인 김석수 전 대법관입니다. 그러니까 김석수 전 대법관. 노무현 정부, 노무현 대통령도 마지막 국무총리는 이른바 뭐 친노로 정한 것이 아니라 한덕수 씨, 그냥 정통 관료 출신입니다. 그 다음에 이명박 대통령 때는 김황식, 이것도 전 대법관이죠. 근데 뭐 물론 뭐 김황식 씨는 오래 했습니다만은 이와 같이 마지막 국무총리는 무색무취한 사람, 정파적 색깔이 옅은 사람으로 쓰기 마련입니다. 즉 추미애 씨 같이 당 대표까지 지낸 정파적 색깔이 너무 진하다 못해서 진짜 쩔어있는, 정파에 쩔어있는 이런 사람을 마지막 국무총리를 갖다가 아무리 문재인 대통령이 참 생각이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추미애를 갖다 마지막 국무총리로 삼을 가능성은 거의 전무하다 봐야 되겠죠. 그런 가운데 어쨌든 이 문재인 대통령의 어떤 친문에 처음에 이재명의 대항마로서 좀 키워왔던 이낙연이 거꾸러지면서 결국 사칠 보궐선거 현재 흐름으로 보았을 때는 야당이 서울과 부산 두 곳 다 이길 가능성이 크죠. 그렇다면 결국 이낙연은 조만간 낙마가 거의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재명의 독주를 갖다가 이른바 친문, 요즘 찐문이라 그러더군요. 찐짜. 찐문들이 과연 지켜볼까요? 아니죠. 그래서 그 대안으로 심지어 요즘 정치 안 하겠다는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 얘기까지 들먹이고 있습니다. 물론 그들로 봐서는 김경수가 최고의 대안입니다만은 김경수 여전히 대법원의 마지막 발목에 걸려있는 상태에서 확실치 않죠. 왜? 이번 사칠 보궐선거 끝나면은 바로 오월에 민주당은 전당대회를 열어야 합니다. 이낙연 전 대표가 대표직을 그만두었고 지금 현재 김태년 원내대표가 대표 권한대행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결국 새로운 당대표를 뽑아야 되겠죠. 새로운 당대표는 대선을 관리하는 아마 중립적 성향의 대표로 뽑으려 하겠습니다. 물론 이해찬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우원식을 강하게 밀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 상황 노릇을 하겠다는 것이 이제 이해찬 씨의 속셈이긴 한데 어쨌든 간에 오월에 전당대회 열고 육, 칠, 팔 <clears throat> 한 석 달 정도 대권 레이스를 벌려야 자기 당헌 당규상 구월 십일 이전에 당 대통령 후보를 갖다 선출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정세균 씨나 임종석 씨나 이와 같이 이른바 다크호스 군에서는 아 이거 말이야, 이거 십일월로 한 두 달 더 늦추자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이재명 씨는 그렇게만 해라, 내전이다 뭐 이러고 있는 상태예요. 자, 그렇다면 사칠 보궐선거 이후에 과연 정세균 씨가 바로 국무총리 그만둘 수 있겠는가? 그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임종석 씨가 내가 내로라, 내로라 하면서 뛰어들 수, 뛰어들 수 있겠는가? 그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낙연 씨의 낙마를 전제로 해서 이재명의 대항마로서 또 이재명을 꺾고 결국 야권의 후보와 싸워서 정권 그들 나름대로 정권 재창출할 후보로서 유시민 이야기 나오죠. 그 다음에 이광재 의원 나옵니다. 이 이야기. 최문순 강원도지사 얘기 나옵니다. 자, 이광재, 최문순, 유시민, 여러분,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이 들으셨을 때 이재명한테 상대가 되겠습니까? 또 설사 친문들이 똘똘 뭉쳐서 이재명을 갖다가 낙마시키고 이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대통령 후보가 되었다 할 때 과연 윤석열이 이길 수 있겠습니까? 추미애도 그 계산을 하는 겁니다. 결국 전통적으로 민주당의 가장 확실한 승리 방정식은 호남의 기반 후에 영남 후보를 세우는 겁니다. 디제이는 제외죠. 그때는 디제이피와 디제이티를 통해서 충청도, 그 다음에 티케이 일부를 끌어와서 가까스로 삼십팔만 표차를 이겼던 것 뿐이고요. 그 이후에 노무현도 호남의 기반 후에 영남의 노무현, 문재인도 호남의 기반 후에 영남의 문재인 섰기 때문에 대선 승리가 가능했던 겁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이낙연 씨 이야기해도 호남입니다. 미안한 얘기지만. 정세균 씨 호남입니다. 임종석 호남입니다. 호남에서 지지율이 암만 높다 한, 한들 지금 전국적 여론 흐름과 전혀 엇박자를 내고 있는 호남만 갖고 절대 대통령 못 됩니다. 그러니 결국 지금 민주당 입장에서 자신들이 정권을 재창출하기 위해서는 영남 후보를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김경수도 또 조국도 다 영남 사람입니다. 유시민 영남 사람이죠. 근데 이광재하고 최문순은 호남, 저 강원도 사람이고 추미애는 대구 사람입니다. 남편은 저 전라도 사람이고 지역구 오선 의원 했죠. 거기다 무엇보다도 지난 일 년 동안 윤석열과 치열하게 싸움을 벌려왔던 추미애입니다. 앞으로 지금 범야권에서 윤석열이 가장 강력한 대선 후보로 떠오른 마당에 뭐 마초하고 장비하고 싸우듯이 결국 윤석열과 맞설 영남 후보는 나 추미애밖에 더 없잖아 라고 슬그머니 자기의 장점을 들이밀면서 올 유월쯤 있게, 있게 될 민주당의 대선 레이스에 본격 뛰어들 겁니다. 뛰어들어야지 추미애도 미래가 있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추미애는 당초 자기가 꿈꾸었던 문재인 정부의 마지막 국무총리는 이미 물 건너갔고요. 지금 가만히 있다고 누가 뭐 알아줍니까? 내년 대선에 출마해서 뭐 어영부영해서 대선 후보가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당선되면 대통령이고 떨어지더라도 야당의 넘버원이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 중도 보수층의 추미애를 굉장히 보면 어떻게 보면 참 경멸하다시피 하고 있습니다만은 또 그쪽, 그쪽 세계, 좌파 진보 세계에서는 나름 추미애 인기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추미애 입장에서는 이번에 대선 레이스에 뛰어들어서 이재명을 꺾을 수만 있다면 이재명을 꺾을 수 있죠. 왜? 친문들이 왕창 밀어주면 꺾을 수 있습니다. 정말 있, 있습니다. 이재명 꺾으면 이재명은 이제 그 경선 조항 때문에 대선 못 나오고 그냥 내년 지방선거 나가게 되고, 그럼 자, 추미애가 대선 후보가 됐어요. 윤석열이랑 붙었습니다. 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권 출범합니다. 추미애는 자연스럽게 야당의 총재로서 오십팔 년생이니까 추미애 입장에서는 이천이십칠 년 대선을 갖다가 일단 내다볼 수 있죠. 물론 나이 칠십입니다만은 요즘 뭐 하도 뭐 나이 사람들이 씩씩하고 젊으니까 충분히 가능합니다. 또 설사 중간에 이재명한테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재명이 원체 좀 대세다 보니까 떨어지는 것 부끄러운 거 아니죠. 어, 추미애 입장에서는 그렇게라도 해놔야지 내년 서울시장 보궐선, 서울시장 본선거죠. 그때는. 내년 우리가 삼월 구일이 대선이고 유월 일일이 지방선거입니다. 지방선거에서 아, 박영선이 또 나오겠습니까? 추미애가 나가면 되는 거죠. 또 그것도 안 된다? 이천이십사 년도 육선 의원에 도전하면 됩니다. 그래서 국회의장 하면 되는 겁니다. 자기 나름대로는 계산이 복잡한 겁니다. 원래 정치하는 사람들은 다 자기 중심으로 계산합니다. 특히 정치하는 사람 주변에 있는 참모들 귀에다 막 바람 불어넣습니다. 아이, 이재명이 어떻게 우리 저 장관님한테 게임 됩니까? 왜? 추미애는 당 대표까지 했거든요. 그리고 추미애가 당 대표할 때 바로, 바로 문재인 정부, 문재인 정권을 만들어냈거든요. 그 직전에는 뭐 했습니까? 박근혜 정부를 무너뜨렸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진보 좌파들 입장에서, 민주당 입장에서 보았을 때는 이만한 역전의 용사가 없는 거예요. 그걸 갖다 추미애는 알고 있는 겁니다. 그동안 손톱 발톱 애써 감춰보는 척했습니다만 드디어 삼월 십칠일 제주도에서 출발한 겁니다. 나 이번 대선 도전할 거야. 왜? 지금 봤을 때 사칠 보궐선거 이거 만만치 않아. 이거 보나마나 저쪽 박영선 패배, 김영춘 패배. 자, 민주당 정권 흔들리고 이재명 기세 등등하고 이낙연 찌그러지고 이랬을 때 내가 바로 이재명을 싫어하는 그 범 친문들의 희망이 될 수 있어 라고 시그널을 던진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보았을 때 추미애로 봐서는 손해볼 게 없죠. 어, 지역구 오선 의원까지 했는데 이제 대선에 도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아닙니까? 이번 기회 놓치면 왜? 대선에 도전해서 되던 안 되던 이미 중량급이 대선 주자급이 되는 겁니다. 예, 추미애. 추미애가 출마하면 신난다고 우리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데 꼭 그렇게 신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추미애, 이재명 못지않게 나름 파괴력이 있고 그들 세계에서는, 그들 세계에서는 이재명을 능가하는 희망이기 때문입니다. 윤석열도 굉장히 힘겨운 싸움이 되겠죠. 자, 일요일 어, 추미애가 보면 용꿈을 갖다가 드디어 이제 턱 펼쳤다 하는 소식을 접하면서 전해드렸습니다.